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세상에 등장하면 안 되는 카트바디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이 카트바디가 만들어지면 안 됐는데 만들어진 그런 카트바디를 만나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보면서 되게 당황스러워할 만한 카트바디들일 겁니다. 바로 만나러 가볼게요.
가자.
첫 번째 카트바디입니다. 이 카트바디에 어떤 게 조금 이상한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봐봐요. 그렇습니다. V1 rear 핸들 10인데요. 웬만하면 핸들을 장착하면 안 되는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카트바디의 성능이 어떨지 만나볼 건데, 아이 참, 제가 웬만하면은 핸들을 장착하지 말라고 해요. 그리고 일단 이 무지개 코팅 같은 경우에도 보기 힘든 그런 코팅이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최근에 파이어 마라톤을 리뷰를 하면서 조금 이제 핸들의 좀 중요성을 느끼긴 했어요. 그래도 자, 지금은 이제 어떤 느낌이 드냐면 드리프트감이 확 휘는 그런 아이언 솔리드라고 생각이 들고, 나는 오히려 이거는 제 개인 취향인데 오히려 이제 핸들이 높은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이게 기본 핸들이 조금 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보세요? 이제 다른 카트바디들도 꽤나 재밌는 그런 카트들이 있을 텐데 그건 여러분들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맞나? 근데 확실히 기본이랑은 차이가 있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 수도 있겠다. 이 정도면. 이번 카트바디는 유버스 V1 핸들 9입니다. 유버스에 장착이 되면 어떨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가자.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버스 그때 한번 나왔을 때 리뷰 한번 찍고 안 봤었는데, 진짜 한 번도 안 타봤어 이때. 그때 딱 타고 끝.
오, 야, 근데 핸들 높으니까 좋은데? 오히려? 아, 얘는 근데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원래 일반이었잖아. 이게 일반이었던 애가 레어로 등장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해. 근데 이번에 내가 느끼기로는 레어 핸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높은 거? 파마에도 한번 높은 거 장착해보는 거 어떨까? 그것도 궁금하긴 하다. 파마도. 맞아, 파마가 감이 진짜 개 이상하거든. 파이어 마라톤이 진짜 감이 이상해가지고 한 번쯤 보고 싶은데? 일단 여러분들이 다른 카트들도 되게 궁금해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카트들 한번 볼게요. 오, 코너감 나쁘지 않고. 오, 봐봐! 되게 스무스해. 세 번째 카트바디는 비트 V1 레어 핸들 9가 장착된 카트바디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1대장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떨까? 지금 제가 조금 비트 맘이 됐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비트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비트가 근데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이 사람 거는. 일단 이 사람 비트가 되게 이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난? 이게 밤하늘 코팅이 되게 이쁘네. 아, 야, 근데 비트로 끼니까 좀 알겠다. 이게 너무 확 휜다, 드립감이. 근데 이게 평소에 집 반응이 무거우시거나 이런 분들이 핸들을 높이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게, 이 정도 드립감 정도면은 반응 안 좋은 컴퓨터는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윈도우 10 유저분들이 되게 사랑할 만한 그런 핸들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한 레어 핸들 정도까지는 좋다고 볼 수 있는데, 한 레전드로 이제 진화하고 나잖아? 근데 이제 레전드부터는 사람들이 핸들을 낮춘다? 이게 어쩔 수가 없나봐. 레어 핸들까지는 이제 올리는 게 좋아. 이게 X엔진 때도 그랬어. 근데 이게 한 레전드 가고 이러면은 핸들이 되게 빨라가지고 사람들이 다운그레이드를 하거든요? 아마 이번 엔진에서도 그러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가 볼 땐. 지금으로 따지면은 핸들감이 매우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비트까지도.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비장의 카트바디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 드립감이 개 안 좋다고 말했던 파이어 마라톤 핸들 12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카트도 한번 타볼게요. 이거는 지금 그렇죠. 네, 욕할 뻔했어요. 대망의 마지막 카트바디 파이어 마라톤 V1입니다. Rear 핸들 10 보도록 할게요.
가자.
제가 진짜 고파츠 리뷰 때 수만 번 수백 번을 달렸던 이 트랙입니다. 아, 수만 번은 아니고 수백 번이네요. 자, 이 트랙 때문에 진짜 고생을 했거든요, 고파츠 리뷰했을 때. 자, 핸들 10인 이 파이어 마라톤 어떨지 좀 만나보겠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 카트바디 감이 되게 뭔가 묵직해. 그리고 뭔가 어려워. 이게 skid 때문에 그런가, 왜 부드럽냐? 아, 이게 그 바퀴가 장착이 안 돼 있어서 그런가? 되게 부드러운데? 아, 이거는 바퀴가 문제인가 얘는? 오히려 더 무난해. 아, 핸들 10인 이유도 있고 이게 바퀴가 없어서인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멀티에서 달려도 크게 기록이 안 나. 크게 기록이 차이가 안 나. 그때 어택 때랑 고파츠 때랑 비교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카트바디의 스피드나 뭐 기록이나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이게 타는 감으로만 말하면 얘가 훨씬 더 좋아요. 그래, 내가 이런 감 때문에 얘가 비트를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여러분들 지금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보셨기에 알지만 지금 1트입니다. 2트도 아니고 첫 판인데 그 정도로 실수를 안 해. 여보세요? 큰일 날 뻔. 이 파이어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해요. 얘는 바퀴가 문제인 건가 아니면 핸들이 문제인 건가, 이거는 조금 봐야 할 것 같아, 내가 볼 땐. 자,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세상에 나오면 안 되는 카트바디들을 만나봤지만 이 친구들은 세상에 나오면 안 되는 애들이 아니라 세상에 나와야 하는 그런 카트바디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가자.